이 자기소개라고 하는 것을 맨 처음에 갔을 때, 들어갔을 때 자기소개를 간단히 삼십 초 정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거의 매뉴얼적으로 나오는 것은 청소년 상담사 시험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도사 시험에서는 자기소개를 물어보기도 하고 물어보지 않기도 합니다. 제가 많은, 어, 지도사 시험을 봤던 분들에게 물어본 결과 자기소개라고 하는 것들을 많이 묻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안에 녹아져 있, 녹아, 어, 여기 안에 내용이 들어있는 자신의 강점이라든지 자신이 청소년 지도사를 취득하려고 하는 동기라든지 아니면 포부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잘 어우러져 있는 것들이 자기소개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자기소개를 여러분들이, 어, 하실 수 있으니 그 원고를 간단하게나마 써주시는 게 좋고, 자, 여기 보시면 자기소개를 자신의 성장과정과 연결해서 소개하는 게 좋은데요. 이 성장과정이라는 것을 너무 디테일하게 쭉쭉쭉 열거하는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기, 시간이 길진 않거든요. 삼십 초. 길면 일 분인데 일 분도 길어요. 그래서 삼십 초 분량이나 사십 초 분량이 좋습니다. 자, 자기소개는 역량과 경험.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이제 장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 다음에 청소년 지도사로서의 활동 포부 등을 삼십 초에서 일 분 스피치 분량으로 작성해 보는 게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샘플을 드렸습니다. 이 샘플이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마다 장점이 다르잖아요. 다르고 경험도 다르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마다 약간씩 달라지겠지만 제가 샘플 하나를 제공해 드렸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자기소개를 처음 들어갔을 때 자기소개를 하십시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지금 앉아있는 상태잖아요. 앉아있는 상태에서 가볍게 목례를 한 다음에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강점을 지니고 있으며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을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는 아무개입니다. 이게 이제 일종의 자기소개의 핵심입니다. 자기소개의 핵심을 이런 식으로 두 줄 정도로 정리해서 넣으면 되고요. 저의 장점은 이타심과 함께 남다른 책임감입니다. 두 가지씩의 문장이죠. 어, 강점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대목입니다. 한 가지보다는 두 가지가 좋습니다. 학교 현장에 뿐만 아니라 사회 경험에서 맡은 바 임무를 책임성 있게 잘 수행하였으며 항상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과 행동 실천으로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인정을 받았다라는 것까지 넣으면 좋겠죠. 자, 거기 가로 안에 있는 말은 무엇입니까? 만약에 사회, 이 학교 현장이라고 하는 것은 대학을 다닐 때를 말하는 것이고요. 사회 경험이라고 하는데 사회 경험이 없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빼, 빠, 어, 뺄 것이냐? 여러분들은 아르바이트 경험이라도 해보셨나요? 자원봉사 경험이라도 해보셨나요? 그러한 것들을 넣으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저는 사회복지학 또는 다른 전공을 하신 분도 있죠. 청소년 교육학을 전공하신 분도 있고요.
저는 사회복지학을 전공하면서 청소년과 청소년 정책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할 수 있었으며 그로 인해 청소년 지도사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입니다. 여기가 뭐예요? 청소년 지도사에 내가 관심을 갖게 된 배경입니다. 네, 일종의 동기라고 보시면 되죠. 자, 마지막입니다. 청소년 지도 전문가로서 청소년의 마음을 이해하고 우리 청소년들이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건강한 청소년기를 보내며 더 나아가 사회에 기여하는 성인으로 성장하도록 저의 모든 역량을 발휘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어, 동기 내지는 포부가 됩니다. 이러한 것들로 정리가 되면 좋습니다. 마지막에 감사합니다 또는 이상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자기소개를 하고 있을 때 면접위원들은 메모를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했던 장점이나 아니면 경험이나 아니면 포부나 이러한 것들을 간단하게 키워드 형식으로 메모를 하고 자기소개가 끝나면 거기에 대해서 후속 질문이 나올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후속 질문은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죠. 자, 책임감 있게 어떠한 것을 수행을 했는데 그것을 수행할 때 어려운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 그런 걸 물어볼 수 있겠죠. 또한 자원봉사 경험을 만약에 말했다. 그러면은 청소년을 대상으로 청소년 기관이나 이런 데 자원봉사한 경험이 있습니까? 청소년 분야의 기관에 사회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보겠죠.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청소년과 청소년 정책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한다 했는데 지금 청소년과 관련된 지식적인 측면 그리고 정책적인 측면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자기소개에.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가볍게 받아쳐서 아, 청소년 관련 정책을 안다 했는데 그러면 학교폭력을, 학교폭력을 줄이기 위한 우리나라의 정책은 어떠한 것들이 있습니까? 또는 시스넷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소개에서 다 딸랑 끝나는 게 아니라 자기소개를 만약에 하게 되면 이 자기소개에서 어떠한 단어를 면접위원들이 취해서 후속 질문을 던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자기소개는 여러분들의 진실이 담겨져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자기소개에 거짓이 담겨져 있으면 후속 질문을 만약에 받았을 때 답변하기가 어렵습니다. 너무 욕심부려서 많이 기술하지 마세요. 많이 기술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쭉 읽을 때 삼십 초 분량 정도만 되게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후속 질문이 나올 것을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쓰는 단어들, 그리고 장점들, 경험들, 그러한 것들을 너무 풍성하게 넣지 마시고 간략하게 어떠한 언지만 주는 정도로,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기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기소개를 가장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지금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지금 하는 일은 자신이 하는 일을 간략하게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일은 대개 이제 어, 사회 경험이 있는 분들과 아니면 사회 경험을 안 하고 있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풀타임으로 대학생을 하고 있는 분이 있어요. 대학생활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저 지금 대학 사 학년이고 이제 곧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뭐 이런 것들이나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분도 있지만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사회생활을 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청소년과 관련되어 있는 일이라면 여러분들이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왜? 나는 이미 청소년 관련 분야에서 경험을 많이 축적해, 축적해 있다는 것, 축적해 오고 있다는 것을 피력하셔야 돼요. 거기서 약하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청소년 동반자 활동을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청소년 쉼터에서 종사하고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뭐 상담 쪽에 상관없습니다. 청소년 관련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분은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청소년 분야에서 일하지 않는 분이다. 사회 경험이 있는데, 자, 그러한 분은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까? 네, 자, 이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없는 일이에요. 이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일을 하면서 저는 이러한 업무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업무를 담당할 때 저는 청소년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전업주부를 합시다. 전업주부. 자, 전업주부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자, 저는 전업주부이지만 제가 자, 청소년 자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자녀들의, 어, 자녀들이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가, 거기에 관심을 많이 갖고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다른 청소년들도 잘 지도하고 싶어서 이렇게 지원하게 되었고 이 자리에 안개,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좋죠. 그러니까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아주 단답식으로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청소년 지도사로서 준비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셔야 돼요. 이러한 것들을 꼭 정리하시고, 자, 난 대학생활 하고 있습니다. 자, 대학생활 하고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청소년 관련 분야의 지식이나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청소년 관련 책도 있고요. 책도 읽고 있고 전공 지식에 대한 부분들 조금 더 함양하기 위해서 대학에서 배웠던, 학기 중에 배웠던 그 책을 내놓고 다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셔야 돼요. 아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 구술시험이에요. 면접위원들을 어느 정도 감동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면접위원들에게 여러분들을, 어, 여러분들을 어떻게 보면 세일즈하는 건데, 그 세일즈하는 것에서 단답식으로 세일즈가 될까요? 단답식으로 세일즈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준비되어 있는 자세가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러한 한 질문 질문 하나를 질문 하나하나를 그냥 놓치지 마시고 그러한 것들을 충분히 인성에서 강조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청소년 지도사가 되기 위해 어떤 공부, 어떤 전공을 했는지 말해보라 라고 했습니다. 관련 취득학위가 있고 전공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작성하고 준비된 모습이 나타난 답변을 개별적으로 작성해 보시면 됩니다.